인사하실 때에 잘 오셨습니다. 평안하셨습니까? 날씨가 화창하고 입춘이 어제 벌써 지났고요. 절기가 절긴 만큼 우리에게 봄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좋은 계절을 소망하면서 오늘도 말씀 안에서 은혜가 되기를 바라면서 여호와여 기억하시고 라는 제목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말 그대로 슬픈 노래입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원래의 제목은 어찌하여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아사 직전에 놓여 있는, 즉 남유다를 위하여 선지자 예레미야는 민족을 대표하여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면서 하나님 우리를 기억해 주옵소서라고 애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그들에게 주리지 아니하고 옷이 헤어지지 않고 늘 공급해 주신 하나님을 체험하였습니다. 여호수아 5장 12절에 보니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매일매일 만나로 공급해 주신 하나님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 농사하여 소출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매일 허락하신 만나를 이제는 다시는 얻지 못하며 새로운 길로 하나님 인도하시고 새로운 공급을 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땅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해야만 한 것입니다. 이전 것이 없어졌다라고 원망 불평이 아니라 이제 새롭게 하나님 주신 것으로 바라보면서 새로운 땅에서 하나님 주시는 양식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리할 때 회개의 기도와 믿음의 유산과 오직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을 앙망하는 새로운 길과 그들의 자세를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회개의 기도, 우리 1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해 주옵소서. 땅의 3분의 1은 사막이라고 합니다. 사막은 피해갈 수 없고 또한 광야와 같은 이 땅을 우리는 실제 삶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를 통하여 하나님의 원하시는 인물로 만들기를 원하여 때로는 사랑하는 자에게 광야와 같은 삶을 허락하실 때도 있습니다. 민수기 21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이후에 누적된 원망과 불순종에 대하여 하나님은 즉시로 진노하시는 사건이 바로 불뱀에 물려 죽게 되는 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어려움 가운데 생명의 길도 늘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신 길을 볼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 뱀에 물려 죽는 이 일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뱀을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놋뱀을 만들어 광야에 높이 장대에 세우고 이것을 보는 자는 물린 자마다 나음을 얻을 것이요 안 보는 자는 죽을 것이요. 실제로 놋뱀을 바라보는 자는 나음을 얻었고 보지 않는 자는 죽어갔습니다. 여기서 놋뱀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는 생명을 얻을 것이요 그렇지 않은 자는 죽게 될 것이요 라는 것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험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광야길을 지나 가나안 땅 약속을 땅을 향하여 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유다 민족은 하나님 대신 애굽과 앗수르를 의지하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교훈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 기대에 어긋나게 되므로 결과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됩니다. 이 일들이 일어나지 않아도 되는 것을 그들은 이미 깨닫지 못하고 회개의 기회를 놓침으로써 2절에 보니 외적을 막을 수 없게 되었고 우리는 고아가 되었고 또 우리의 부모는 과부가 된 것 같은 삶을 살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4절에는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이전에는 값없이 주고 하나님 주시는 것으로 감사하며 살아왔던 이들이 하찮은 것까지 그들은 돈을 주고 사야만이 살 수 있는 환경이 바뀐 것입니다. 5절에 보니 적들이 그들의 목을 둘러서 이제 쉴 수 없게 되었습니다라고 하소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회개의 메시지를 듣지 아니하고 그들이 생각하는 잘못된 오해, 착각이 있었는데 하나님 예루살렘 성전만큼은 절대 무너지지 아니할 거야 라고 하면서 그들은 그래도 비빌 언덕이 있지라는 생각, 착각을 통하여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멈추지 아니하고 애굽과 앗수르가 배반하고 자신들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을 의지했던 그들조차도 그들을 배반하고 고귀한 것을 모두 잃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나라를 대표하여 간절히 회개의 기도를 할 때 여호와여 기억하시옵소서, 이렇게 애타게 구원의 탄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억하옵소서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는 깊은 곳까지 파고들어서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고 새 창조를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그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기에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가정과 교회를 기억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도 기도할 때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지만은 결론이 뻔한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그 길을 멈추지 않고 돌아서지 않고 계속할 때가 있습니다. 내 자신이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믿고 따라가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건 아닌데 라고 하면서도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그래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속히 우리는 무거운 짐을 다 주 앞에 내려놓고 회개로 돌아오라 주님 말씀하시는 때 예레미야 선지자는 회개의 기도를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유산입니다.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조상들의 범죄, 선지자가 생각하는 조상들의 범죄를 여러 개 있을 것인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열왕기하 20장에 소개되는 히스기야 왕의 그 죄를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선한 왕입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는 죽을 병에 걸리게 되면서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생명을 15년 연장해 줍니다. 그 증표로 해시계를 10도 물러나게 하여서 놀라운 이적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은 그를 고쳐주시고 생명을 연장해 줍니다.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아프다는 이야기를 듣고 바벨론은 사절단을 보내어 병문안을 온 것입니다. 좋은 선물들을 가지고 그에게 왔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 왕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적적으로 나를 고쳐 주었고 생명을 연장해 주었다라는 간증과 하나님의 역사를 전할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순간 잊어버리고 한순간 교만에 빠져 우쭐한 마음에 바벨론 사절단에게 뇌물을 받고 남유다의 왕국의 화려한 영광을 다 이곳저곳 보여줍니다. 그 징계 대가로 그는 결국 조상들 곁에 장사되고 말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은 왜 이러한 아픔을 그에게 줄까, 진노를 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미래를 보시는 하나님이기에 앞으로 얼마 가지 않아 바벨론이 다 들어와서 성전의 아름다운 곳을 다 착취해가고 왕을 두 눈을 뽑힌 채로 끌려가는 이러한 상황들이 곧 올 거라는 것을 하나님 알기에 이 일이 히스기야 왕의 이 행동이 절대적으로 하나님 앞에 덕이 되지 않는 것을 하나님 알았기에 징계했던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의 그 아들 므낫세가 왕에 오르면서 그는 남유다의 역사상 가장 악한 왕으로 기록되면서 그가 죽은 후에 남유다는 급격히 무너지면서 멸망으로 치닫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예레미야 선지자는 바라보고 생각하면서 우리의 조상 때부터 쌓여온 죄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조상의 탓을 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은 유다의 죄가 단순간 한두 가지가 아니라 죄의 뿌리가 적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죄를 지었을 때 빨리 돌아왔어야 하는데 이것들이 쌓이고 쌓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래 가면 멀리 가게 되어 돌아오기 힘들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는 긴 세월 다듬어야 할 것도 많고 버려야 할 것이 많아서 쉽게 응답이 되지 않고 많은 시간이 걸리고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속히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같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믿음의 유산을 남겨야 할 것은 무엇인가? 죄의 뿌리가 깊어지지 않도록 내 자신과 자녀를 위하여 기도함으로 조상의 죄가 현 세대의 죄의 대가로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기에 우리는 매일매일 기도하는 것, 나만이 아니라 자녀를 위한 믿음의 유산으로 남겨줘야 할 것입니다. 명품의 기준은 역사와 품질과 그리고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한 브랜드가 명품이 되기까지는 최소한 3세대를 거쳐야만이 명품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퀄리티는 절대적인 조건이요, 명품을 보면 우리는 포장이 얼마나 잘 돼 있는지 포장만 보더라도 우리는 정말 명품다운 명품이구나라는 생각을 할 만큼 마케팅 역시 명품의 조건인 것입니다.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창세기 18장 26절에 보면 소돔성의 의인 50명이 없어서 아브라함은 그러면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소돔성을 구원해 주리라 말씀했지만은 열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의인 된다는 것, 하나님 앞에 의인 되어서 기도하는 종이 된다는 것, 내가 살고 교회가 살고 가정이 살고 하기에 우리는 믿음의 유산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기도는 다음 세대를 살리는 것이요, 바로 도전되는 이 말씀 앞에 명품처럼 오래 가는 가치, 변하지 않는 가치, 인간이 원하는 영원한 가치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믿음으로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것 전해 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는 믿음의 유산이 과거 조상으로부터 준비되지 못한 것에 대하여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주여 기억하여 주옵소서라고 탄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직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 8절 같이 읽습니다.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유다 백성들이 과거에는 매우 하찮게 여겼던 자들로부터 이제 지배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그들로부터 헤어날 만한 힘이 없습니다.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씀은 상황이 완전히 역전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지배를 하던 자들이 이제 그들로부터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이 삶이 슬픈 것이죠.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21절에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이는 먼저 주께서 돌이켜 주셔야만이 주께 돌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뜻대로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시고 돌아갈 수 있게 해 주셔야만이 가능한 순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느끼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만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고린도서 12장 10절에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출애굽기, 예레미야, 에스겔을 보면 말씀의 공통점이 무엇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의 백성으로서의 배반을 할지라도 신실하신 약속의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주 안에서 간구하고 돌아올 때에 소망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소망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온 인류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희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무한하신 은혜로 채워주시는 주 앞에 우리는 나아갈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붙들 이가 누구인가 볼 때에 조상의 죄일지라도 심판하시는 하나님, 죄의 대가를 부르시는 공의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통하여 기도할 것은 누적된 죄, 쌓였던 죄, 그리고 늘 주 앞에 나아가 믿음의 유산, 자녀를 위하여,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구하는 그 대상 바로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처음과 끝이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주권자, 구원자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며 그분만이 우리의 해결자 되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호와여 기억하시옵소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루살렘 성이 파괴된 것을 보시고 비통한 마음을 가지실 뿐만 아니라 죄에 대하여 반드시 벌하시는 공의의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죄로 자손이 그 죄의 값을 받기도 하지만은 나의 조상으로부터 지은 죄가 나에게 또한 임할 수 있고 날 삶이 될 수 있기에 우리는 내 죄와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면서 다음 세대로 믿음의 유산을 우리는 생각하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3장 28절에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은 어떤 곳인가? 주변을 보면 건물은 계속 세워지고 보이지 않는 것들은 아예 내 눈, 내 생각에서 멀어져만 가고 있는 현실 앞에 있는 저와 여러분. 그러나 사실 보이지 않는 것들이 더 중요합니다. 보이는 건물과 환경보다도 더 중요한 것, 나의 모습을 누군가 바라보고 있고 나의 발걸음, 나의 흔적, 가는 길들을 누군가 보고 있다는 것, 하나님께서 보고 있을 때 새 언약의 예수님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여 기억하시옵소서. 새롭게 창조하시는 구원의 마음, 우리의 깊이 관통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탄원의 기도, 여호와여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로 한 주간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